뚜루뚜루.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부족합니다.
2008년? 예, 그랬던 것 같은데요. 제가 18살 때 연습생 생활했으니까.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무슨 일이죠?
재밌다, 재밌어.
안 좋은 일이. 안 좋은.
광물이 부족합니다.
나 근데 꽃남 봤는데 거기서 본 것 같지 않아?
뭔 일 있어요?
나 거기서는 아이리스 봤거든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안 좋은 일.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어, 네, 그때도 테란 했었는데. 어, 그래? 나 아이리스를 거기서, 아이리스 봤던 기억이 나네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나 20살 때 아니었는데, 19살인가 그랬는데? 19살이면 맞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나 20살 때는 슬레어스 연습생, 아, 슬레어스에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맞다, 맞다. 그때 친구가 수능 망치고 나한테 전화 왔었거든.
마음대로 하세요. 계속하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죠?
아, 그런가?
무슨 일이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그래.
베스핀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니, 뭐가 중요하니? 투배락만 아니면 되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배제 성공?
괜찮군.
에이! 뭔 일 있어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코 만지면 안 되는데. 사신 온단 말이야.
말해봐라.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번 해볼까? 좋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자가 도착했다. 머리 하늘에서 죽음이
여러분들도 기억하세요. 이때 코 만지면 죽어요.
계속하세요.
누굴 사신이 두렵지 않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왜?
부속 건물 완성.
필요한 거라도 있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해봐. 망했다. 난 못하는 게 없. 중요한 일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뭔 일 무슨 일이죠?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괜찮군. 알아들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조준경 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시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목표물은 정하셨습니까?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안 좋은 일인가요?
하늘에 왜?
여기는
누굴?
출동입니까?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여기 공격받고 있습니다.
밤까마귀 가동.
누굴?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과 마주쳤습니다.
다시 잊지 않나. 중요.
명령.
뭔 일이?
출동 전장 상황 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시스템. 무엇 명령을.
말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밤까마귀 가동. 출동.
자,
왜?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하늘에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젠장 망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갑니다. 간다고요.
시스템 명령을 내리시. 무엇을 원하?
뭐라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명.
준비 끝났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 후방 지원.
출동 가.
전장
잘 못 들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자, 다들 이번엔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 지원이 필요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출동 대기 중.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십시오. 명령.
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이씨고 준비 완료.
시스템 이상. 전장 상황 검색 시스템.
말씀하십시오.
명령 대기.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바탕 쓸어볼까?
이번엔 확실하게.
준비 끝났습니다.
연구 완료.
무엇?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출동 가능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은
명령을 내리십시오.
광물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전장 상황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구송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간다.
대기 중.
업그레이드 완성.
전장
부속 건물
건설로봇 준비.
붙어볼까요?
연구 완료.
안 좋은 일인가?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네. 무슨 일이죠?
자, 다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빨리 빨리. 명령을 내리십니다. 간다고요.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구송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이번엔 기다리고 있었.
출동 가능.
혼자서 버겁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자, 빨리 빨리.
보시죠.
이번엔 확실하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갑니다. 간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네. 뭐네? 무슨 일이죠? 여긴 못 지켰는데요.
자, 이번 다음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계속하세요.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구조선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건설 로봇이 건물 완성.
다음은
듣고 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빨리 빨리. 명령 갑니다. 간다. 자,
연료 채웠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물론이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대장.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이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이번엔 확실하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출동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전장으로 보내 전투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한바탕 쓸어볼까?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갑니다. 간다고요.
장난입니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수행할 수 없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자, 빨리 빨리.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자, 다음은 누구니?
부속 건물 완성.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예. 뭔 일 있어요?
다 명령을 기다리고 한판 붙어볼.
사령부 업그레이드.
자, 빨리 빨리.
뭐라고요? 어디를?
다음은 누구니?
구조선 대기 중.
갑니다. 간다고요. 자, 빨리 빨리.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한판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맞아 맞아.
밤까마귀 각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자, 빨리 빨리.
시스템 전장 상황 검색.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밤까마귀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무슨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었어.
무엇을 원하?
에이, 계속하세요.
한바탕 쓸어볼까?
도착.
말씀. 자, 뭘
출동 명령 대기.
말씀해 보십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 다들 들었지?
준비 끝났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이번엔 확실하겠지.
무엇을 원? 전장 명령.
다음은 누구니? 굉장하군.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도착.
출동 준비 완료.
명 시스템
여기 위치가 아니 가다가 야, 이거 난리 나죠.
누가 나 좀 구해줘요.
예, 사신으로 보고 점멸로 잡기. 아, 사도로 보고 기다리고 있는데요.
밤까마귀 가동.
딱 기다리고 있는데요. 딱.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자, 빠졌어요. 빠졌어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빠졌어요. 터집니다.
무엇을 원?
완벽하게 막혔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부스터 빠진 것까지 기다렸다가 완벽하게 상황을 선수네요.
연구 완료.
갑니다. 간다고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시스
목표는 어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한바탕 쓸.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